논현동 95-18번지 당구장, 예, 희소식이 있다 그래서 안내해 드립니다. 아, 예. 지금 여기 당구장에 왔는데요. 이렇게 벽면에 이런 포스터들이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자, 이게 뭔지 우리 당구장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여기 보시니까 500일 동안 1시간씩 무료라는 이 컨셉도 있고요. 예, 우리 대표님 한번 인터뷰 잠깐 하겠습니다. 예. 자, 대표님, 이게 포스터가 붙어 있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이죠?
네. 네, 이 말 그대로 여기 수익이 발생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 조종사 유학과정 6년 코스를 2년으로 하면 500일 동안 매일 1시간씩 당구가 공짜인가요, 진짜로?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창업하라, 뭐 프랜차이즈 5,000개 브랜드가 정책자금부터 무료 컨설팅 이런 게 있는 게 500일 동안 매일 1시간 이것도 무료인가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우리 대표님은 당구장 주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 있나요?
저는 뭐 손님들이 물어보면, 이 QR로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확인하면 된다, 이렇게.
아, 거기까지만 하시면 이제 고객들이 이거를 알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보나요?
네.
알아서 이제 보고, 아, 전광판, 광고대행, 크루즈 여행, 인터넷 가입, CCTV, 뭐 홍보대사, 뭐 태양광, 부동산. 야, 부동산을 여기서 이걸 보고 하면 매일 1시간씩 1000일 동안 무료입니까? 와, 대단합니다. 그럼 우리 대표님은 이 문의가 얼마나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까?
뭐 여기에 관련된 뭐 자기 관심사가 있으면은 다 물어보죠.
아, 그래요?
당연히.
야, 대단합니다. 우리 대표님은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뭐 한 100일 됐습니다.
아, 그래요? 야, 그럼 수익도 대단하시겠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대표님, 여기 인테리어 이 견적 이런 것도 여기 다 보시면 관심사가 있으신 분들이 이거를 지금 진행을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이런 걸 많이 자기가 뭐 좀 관심 있는 분야를 보고 많이 문의를 하죠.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우리 대표님 하루에 몇 명 정도 이렇게 지금 방문을 좀 하세요?
글쎄요, 뭐 100명 이상은 여기 방문하죠, 손님들이.
아, 100명이면은 지금 앞으로 이런 포스터를 보시는 분들이 1년이면 365일이면 3만 명이 이 포스터를 보고, 아, 문의가 엄청나시겠네요.
네.
아, 그러면 우리 대표님 야, 대단하시네요. 자, 그러면 우리 대표님, 자, 당구장 여기 오시면은 말 한마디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일로 와서 뭐 확인하시고, 뭐 더 좋은 아이템 있으면 말씀하시고, 뭐 많은 수익을 여기 논현동 95에 18 LA 당구장입니다.
예. 아, 여기 찾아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예, 대표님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저는 여기 뭐 한 16년째 하고 있죠.
아, 예, 예.
네.
대단하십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 예, 예.